제가 계속해서 이 솔라시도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구성지구에 관광 레저 도시 해가지고 뭐 제이 프로젝트라든지 뭐 옛날에 뭐 기업 도시, 뭐 관광 레저 도시, 뭐 여러 가지 이름을 바꾸다가 결국 나중에 솔라시도라는 이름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도시고요. 이걸 계속 얘기하는 이유는 어, 세종시라든지 아니면 평택시 같은 경우도 뭡니까? 기업들이 들어오고 정부청사 들어오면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뭐냐? 중요한 거는 어, 분명히 이번 정권이 만약에 뭐 전라도를 싫어한다. 그러면 전라도가 개발이 안 되겠지만 그 역사적 근거 내지는 뭔가 여기다가 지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이 있다고 그러면은 충분히 그곳은 발전할 수밖에 없다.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도시가 발전하려면 물이 있어야 되고요. 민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풍수지리상인데 어, 이 솔라시도는 그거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솔라시도 이, 이 주변에 있는 도시가 다 간척지다 보니까 간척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이 땅을 갖다 민간인이 갖고 있지 않아요. 민간인이 갖고 있는 땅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대규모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는 굉장히 이 바닷가였고 멋있었던 지역이죠. 이 지역 자체가. 음, 솔라시도 여기요. 그리고 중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 현 정권이 중국을 싫어한다 하는 표현을 한들 중국하고 관련이 안 돼가지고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먹고 살 수 있을까요? 예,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죠. 근데 중국을 바라보고 있고 이렇게 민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천사 개의 섬들이 뭐냐, 여기에 태풍들을 막아주고 자연재해들이 발생되지 않는 그런 좋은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는 게 이 솔라시도입니다. 솔라시도. 그래서 개발이 지금 진행됐고요. 많이 진행됐고 이렇게 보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뭐냐면 이 솔라시도 대교도 지금 이제 개통을 했죠. 거리뷰 한번 볼까요? 여기 솔라시도 대교 어떻게 있나? 거리뷰가 나옵니까? 응, 거리뷰가 나오네요. 이렇게 솔라시도 대교도 이제 개통이 됐잖아요. 그렇죠? 시골 마을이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싸다고 하는 그런 땅이었고요. 지금도 가격이 굉장히 싼 편입니다. 근데 어, 지금 세종시를 땅을 싸다고 얘기 못 하잖아요. 그쵸? 음, 세종시처럼 될 수도 있겠죠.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형한테, 저희 형님한테 제가, 어, 하나를 받았는데, 이거 보면은, 자, 이거 되게, 이거 굉장히 중요한 <laughs> 사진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진이에요. 제 이제 사진이 중요한 사진인데요. 어, 뭐 재활용 시설을 하는 게 뭐 시골 마을이라, 워낙 시골 마을이라 어 이게 무슨 재활용 시설이야 그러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솔라시도 내에 있는 황조마을에 있는 재활용 시설이거든요. 어 이거 야, 시골 마을도 이제 재활용 시설을 하는구나. 물론 저 뭐 제 말에 대해서 동감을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 전경 사진이 이렇게 딱 날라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은 태양광, 태양광 이 조명등이에요. 야, 여기 진짜 시골 마을이거든요. 진짜 시골 마을에 이런 태양광 조명등이 들어선다? 자, 뭐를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알리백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마을은, 이 마을은 전기를 화석 연료라 이러는 하나도 쓰지 않고, 어, 재생에너지, 시, 저기 태양광 에너지, 풍력에너지 이런 걸로만 해가지고 마을들이 이루어지고 도시를 만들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솔라시도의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물론 뭐 저게 뭐 어, 시골 마을이 뭐 얼마나 발전하겠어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희망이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런 시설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시설들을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어, 여기를 진짜 바꾸기 위한 활동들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한, 앞으로 한 십 년 후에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변화의 물결이 있을 것 같습니다.